오늘 악기포차 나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예쁘세요.
어머!
악기포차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예쁘대.
<laughs> 악기에 대한 모든 것, 여러 가지 악기를 안주 삼아 푸짐하게 음악 얘기해보는 시간, 악기포차 출발합니다. 오늘 모르는 게 없는 한 분야의 전문가를 모셔서 속속들이 파헤쳐보는 이름하여 전문가 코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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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은 또 전문가 꽃 같은 이분이 오셨지.
어,
기타 실력은 물론이고 SNS에서 릴스, 쇼츠 컨텐츠로 유명한 밴드 문구점의 기타리스트 수림쌤, 어서 오세요.
기타 치는 수림입니다. 문구점 밴드에서 기타를 치고 있어요. 제 개인 유튜브도 하니까 예, 봐주세요.
커버하는 것도 요즘 것도 많이
맞아요. 완전 요즘
네.
하고 또 옛날 것이어도 좀 요즘 감성을 더해가지고 하셔서 되게 보기 좋았어요.
스타일로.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근데 또 우리 악기포차에 또 좋은 소식이 있잖아요.
네, 하우스 밴드까지는 아니어도 우리 뭔가 악기포차랑 같이 하는 그런 밴드,
뭔가 이렇게 familyship.
아유, 아유, 아유.
시그니처 밴드라고 해야 되나?
오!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문구점과 우리가 시즌4에서 악기포차가 함께 할 예정입니다. 오!
와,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할 브랜드 조요 모셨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살짝 보여드렸어요.
했었구나.
미니앰프 3종 할 때 봤던 친구들인데 조요라는 브랜드 또 짧게 좀 설명해 주시면?
네. 조요는 뭐 이제 이펙터계 샤오미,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이거는 가성비라기보다는 같이 하고 싶은, 옆에 두고 싶은 그런 미니 앰프, 네, JA022가 되겠습니다.
어허. 2.
이거 C타입 충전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보조 배터리 연결하면 돼요.
오! 버스킹 할 때 뒤에 보조 배터리 그냥 하나 꽂아놓고서 하면 되겠네.
네네네. 꺼져도 괜찮아요.
노브 봐봐. 이거 너무 약간 레트로하면서 너무 장난감 같고 귀엽지 않아요?
그러네. 요새 또 레트로가 또 유행이잖아.
저희가 소개할 일렉 기타용 미니앰프 JA022 모델, 사실 저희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plug and play 그 꼬다리 앰프 JA05G 모델을 링크 여러분 올라갑니다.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제가 그러면 요 아이 스펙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조요 미니 일렉 기타 앰프 JA022, 5W 출력의 크기에서 상상할 수 없는 풍부한 사운드, 330g의 초경량 무게, black and white, black and gray 두 가지의 limited edition 색상으로 데스크에 최적화된 레트로 디자인, clean과 overdrive 스위치가 있는 dual 채널, 톤과 gain knob가 따로 있어 장르별 적절한 기타 tone making이 가능, 블루투스 5.0 적용으로 스트리밍 음악 감상은 물론 MR 반주 재생 가능, AUX와 블루투스 볼륨을 기타 출력 볼륨과 따로 조절이 가능해 최적의 밸런스로 연주 연습 가능, 헤드폰 출력이 따로 있어 주변에 방해받지 않고 조용한 연습이 가능, 재충전이 가능한 2000mAh 리튬 배터리가 내장되어 USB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해 사용함으로써 휴대성이 용이, 전원 어댑터는 별도 구매 가능, 완충 시 두세 시간 사용 가능.
knob를 한번 돌려볼까요? 전원 키는 knob가 어디 있을까요?
이게 볼륨을 올리면 켜져요.
아, 빨간불.
아주 심플하죠.
지금 맨 왼쪽에 뭐라 써있는데 B 뭐라고 써있는데?
<laughs>
아, 블루투스.
아, 블루투스.
블루투스 스피커도 돼요. 그래서
깜빡깜빡한다.
어.
예.
찾게 되면 이제 연결이 돼서 음악을 틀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 볼륨도 조절할 수 있어요.
아, 블루투스 볼륨을 따로 조절할 수 있다.
어. 아, 헤드폰 단자가 있네.
헤드폰도 연결할 수 있어요.
그 aux in도 따로 있어.
어, 그러네.
왼쪽에.
어.
아, overdrive 버튼.
Overdrive, Clean, overdrive, gain도.
그러면은 gain도 할 수 있고 있을 거 다 있네요.
음.
네, 그냥 기타랑 얘랑 들고 나가서 반주 틀고 기타 치고 혼자서 버스킹 할 수 있어요.
어.
자, 연결이 됐는데 clean tone을 지금 설정을 해봤는데요. Gain이 clean에서도 먹어.
음.
자, 이런 소리인데 gain을 높이면
오.
crunch 생각나는 뭐 있어요 혹시?
어.
Crunch. British 느낌이 난다. Baby!
<laughs>
깔끔하게 하려면 gain을 좀 줄여가지고, 네, 예쁜 톤으로 이렇게.
어.
네. 수림님이 치니까 더 좋다. 내가 치면 뭔가 이렇게 음침할 텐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bling bling하네.
음. 어우. 음침한 것도 매력 있어. 어.
Twinkle하네. 야, 깨끗하다 음악이.
음.
기타를 잘 쳐서 그런 것 같은데 보니까. 네. 네, 앰프도 좋고. 소리 다 잘 받아들이네요. 자, 드라이브도 한번, 아, 혹시 여기서 funky한 거 한번, 네.
그렇네.
퓨전. 예. 아, baby. 하. Get up. Get up. Get up.
<laughs>
계란빵 먹어봤어? 네, 좋습니다. 네, gain도 한번 눌러볼까요? 요 버튼을.
오, 기대돼요.
네, 한번. 오! 무서운 소리가 났네요.
오.
Gain을 중간 정도로 올려봤습니다.
오.
Real pickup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네, 완전 real.
음.
그렇지. 오, 뭔가 또 뭐 없을까?
어.
리프만 뭐 할 만한 거? 쉬운 거? <laughs> 추억의 명곡.
<laughs> 그렇지.
오!
Gain을 완전 높여볼까? 뭐 찢어지겠지? 네.
궁금하다.
생각보다
괜찮네.
블루스 플레이 한번, 네. 이거 찍고 싶은데, 나 이거?
<laughs> 찍자, 찍자.
<laughs> 좀 더 보여주세요. 네. 거의 뭐 gain을 조금 한 4분의 몇이지? 이게 9시 정도 해봤거든요. 네. 아, 이런 소리 들으니까 바로 블루스 하네.
그래.
오,
네. 이 소리 듣고 뭔가 찾고 네.
뭔가 블루스도 좋고.
네. 아, 그치. 그러니까 backing 딱 그 British rock 그런데 backing도 어울리겠네요. 락도 어울리고.
오.
뭐지 이게?
이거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좀 소리를 직접 들어봤는데 꽤 작은 거에 비해서 굉장한 소리가 나는데요?
오. 그쵸? 와우. 생긴 건 약간 장난감 같은데 얘 안은 장난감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야외에서 두세 시간 정도는 간다고 해요. 그 정도면 충분하겠죠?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버스킹 1시간 이상 하기 어렵잖아.
그쵸, 그쵸.
그죠?
아, 레퍼토리도 떨어지고.
네. 그러니까.
<laughs> 책상 위에 그냥 집에서 브금, BGM 듣는 정도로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이 정도 하나 올려놔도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이게 5와트라고 들었는데 스피커 되게 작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소리를 구현을 하는지 저도 좀 신기해요.
게다가 얘가 블루투스 5.0 버전이래요. 그러니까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어도 저음역대도 꽤나 잘 나오고 음질이 괜찮다는 거.
맞아요. 저 이건 해봤어요.
아, 그랬어요?
네, MR 틀고 쳐봤는데 괜찮았어요.
수림쌤은 쳐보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었어요?
네. 일단 혼자 방에서 층간소음이나 가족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시는 분들 무조건, 무조건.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리고 되게 무거운 걸 들기가 힘들어요.
아, 나 너무 이해해.
진짜 가벼워요.
무거운 거 들면 벌써 짜증나거든?
맞아요.
<laughs> 근데 가벼워서 이동성도 용이하고 날 덜 피곤하게 하고 괜찮다.
맞아요.
그럼 이거는 어떤 분들이 구입하시면 제일 좋을까요?
수림님 같은 분들이 그 무거운 거 귀찮고
다 좋지.
맞아요.
다 좋아.
<laughs>
그 좋은 소리 좋아하고 집에 예쁜 거 놓고 싶어하고.
PC 스피커 대용으로 디자인 좀 가미된 스피커 쓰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러네.
소녀 기타리스트 우리 수림쌤을 모시고 전문가 코너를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 악기포차 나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예쁘세요.
어머.
악기포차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예쁘대.
<laughs>
<laughs> 자, 저희는 수림쌤의 멋진 기타 연주 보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악기포차?
좆됐다고.
<laughs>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1인 1악기 하는 그날까지 달려갑니다. 악기 포차!
포차.
안녕!